새 얼굴의 영혼이시여. 저자가 거짓말을 꾸며내보다 거짓 맹세를 할 수 없도록 혓바닥과 손바닥에 뜨거운 쇠로 낙인을 찍어주십시오. 묻겠다. 네 최초의 꿈은 무엇이었지? 모든 사람에게 우리의 노래를 들려주는 것. 많은 사람들과 함께 노래하는 것. 난 이상 속의 정토가 있기만을 바랬어. 사람들이 즐거워하며 잠에 들 수 있는 그런 곳. 하지만 난 이 작은 소망마저 지키지 못했어. 그림자가 드리워졌고 현실은 혼란으로 가득했지. 난 주변 사람들조차 지키지 못했어. 낙원은 원래 이런 모습이 아니야. 묻겠다. 네 꿈은 바뀌었나? 모르겠어. 하지만 난 꿈의 땅에 있음에도 또 다른 감옥에서 사는 사람들을 보았지. 자아를 비판하며 의심하고 부정하며 약탈당하고 억압받고 착취당했어. 어느새 행복은 그들에게서 멀어져 갔지. 내가 그들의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다면, 내가 세상을 비추는 그 빛이 된다면. 묻겠다. 네 꿈은 이루어졌나? 두말하면 잔소리. 보다시피 내가 만든 이 낙원에서는 선한 자가 위로를 얻고 약자는 보호를 받으며 악한 자는 심판을 받지. 우리의 꿈은 이루어졌다. 그럼 지금은 왜 쥐죽은 듯 조용한지를 아는가? 사람들이 깊은 잠에 빠져 더 이상 웃지 않기 때문에. 아니, 사람들이 이곳에 깊은 잠에 빠지길 원치 않기 때문이야. 이 좋은 꿈에는 결국 나 혼자 남았어. 마지막 연기자가 퇴장하면 연극도 막을 내릴 때가 된 거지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묻겠다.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? 왜냐면 언젠가 나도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.
그리고 다시 다가올 내일을 맞이할 거야.